너무나 잘하신 것들이 많아서 잘한 것들은 좀 차치하고요. 청렴도 관련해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청렴 그 체감도가 여전히 3등급 낮고요. 또 조직 내부에서 조직들의 그 운영, 조직 운영에 대한 불만들도 여전히 큰 것 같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청렴도 향상을 위해서 특별 TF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외부적으로 볼 때 굉장히 노력하는 모습들이 보이는데 거기에 대한 또 실효성 의문은 여전합니다. 교육감님이 생각하시는 청렴도 향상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고요. 그리고 최근 후보 적합도 부분에서 이제 교육감께서 30%가 넘는 지지율이 있었습니다. 교육감께서는 정책의 실효성을 위해서 재선에 나서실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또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청렴도도 수능처럼 저희들에게 정말 억울한 평가이기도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입에 올리기도 쉽지 않습니다만 전남 교육하면 청렴도 최하위, 이건 억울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낙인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육감이 되면서부터 이 문제는 교육의 자존심 문제고 우리가 아무리 교육을 잘한다 하더라도 이 문제를 개선하지 않으면은 교육을 믿지를 않는다. 지금 세계적으로 보더라도 청렴도 순위가 국가 순위예요. 국가 순위. 그럼 청렴도가 낮아져 가지고는 그래서 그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재작년 평가가 그 노력한 결과 4등급에서 2등급으로 올라갔어요. 4등급, 2등 올라갔는데 갑자기 청렴 문화가 바뀔 수는 없습니다. 거기에 2등급으로 올라간 이유, 그 수치로 보면 전국 2위를 한 겁니다. 2위, 2등급. 왜냐하면 전국에 1등급이라는 시도가 없어요. 근데 수치로 하면 그 이제 공개해서 저희도 안 했습니다. 2등을 한 겁니다. 이건 기적 같은 일입니다. 전남에서. 정말 얼마나 자랑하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전남 교육가족들의 자존감을 회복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청렴 문화가 한꺼번에 개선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2등급까지 올라갔던 그 동력은 뭐냐면 노력도였습니다. 우리 교육가족들, 여기 뒤에 간부님들 좀 앉아 계십니다만은 정말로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걸 해서 계속 유지를 하자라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그 2등급이 작년에 3등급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뭐 최하위로 떨어진 게 아니고 이게 1등급이 추락을 한 거죠. 그것도 저희들한테 뼈아픈 평가라고 봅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저희들이 이래서 안 된다. 다시 우리가 했던 청렴도만큼은 전국에 최고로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지금 막 TF도 꾸리고 열심히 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제가 우리 교육가족들이 그 이야기를 합니다. 청렴도는 우리 자존심의 문제고 우리 교육의 신뢰의 문제이기 때문에 모든 걸 걸어야 된다. 그래서 청렴 문화를 한꺼번에 바꿀 수는 없는 일이지만 노력의 평가가 낮은 것은 우리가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제 직을 걸고 지금 집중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려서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청렴도는 반드시 다시 또 회복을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지금 아까 그 만족도 조사들이 이제 요즘에 제가 선출직이다 보니까 시기가 돌아오면 나오게 되는데요. 도민 여러분들께서 현직에 좀 후한 점수를 주는 그런 좋은 우리 도민들의 <laughs> 그런 점이 있습니다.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또 저도 이제 질문을 받습니다. 또 출마하냐? <laughs> 질문을 하는데요. 저는 이제 다른 후보들에 비해서 어쩔 수 없는 그 한계가 있습니다. 그걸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게 뭐냐면 평가입니다. 제가 민선 4기의 교육감으로서 어떤 평가를 받냐. 이 평가가 없이 제가 출마한다는 이야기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그래서 하여튼 오늘 기자회견문에 우리 기자 여러분들께 저희들이 앞으로의 정책도 말씀드렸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금년 말까지 열심히 하고 내년 초에 한번 평가를 받아보겠습니다. 평가를 우리 만족도 조사 받듯이 도민 교육가족들 이렇게 평가를 받아서 평가 좋은, 혹시 좋은 평가가 있으면 그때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정말 이제 솔직한 심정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